얘기죠. 그죠? 그, 그거다가 machine을 하나씩 assign하면 된다. 이런 거예요. 그죠? 자, parse는, parse는 뭐 하는 거냐면은, parse는, 어, master machine이 하나의 split을 idle한 parse machine에다가 assign해요. 처음에, 그죠? 그다음에 parse는 read document를 읽어서 뭘 출력을 하려면 term과 document 아이디를 이 쌍을 출력을 해요. 그죠? 그 다음에 parse는 이거를 J개의 파티션으로 나눠요. 뒤에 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각 partition은 range가 있어요. Term의 first letter에 따라 가지고 A부터 Z까지, F부터 F까지는 한 파티션, G부터 P까지는 두 번째, Q에서 Z는 세 번째. 그래서 J가 삼이에요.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인덱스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parallel, 지금 parallelism은 두 개를 한다고 했죠. 하나가 뭐예요? Parse고 하나가 invert예요. 그죠? Parse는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뒤에 그림 나오죠? 아예 안 나오네. Inverter, inverter는 term과 document 아이디를 pair를 받아가지고는 어, one term partition으로 만들어요. 뒤에서 보여줄게요. 그리고 그걸 sorting하고 어, posting list로 만들어요. 그림이 이제 나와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마스터가 있다 그랬죠. 그죠? 마스터가 이 parse machine과 invert machine이 있는데 이것을 document를 split 해요. 그죠? Split해서 이거를 각각의 parser에다 맡겨요. 놀고 있는 parser에다 맡기고 그 다음에 그거를 segment 한다 그랬죠. 파티션 한다 그랬죠. 세 개로. 그죠? 세 개를 partition하면 parser에도 여기 보면 document 일에도 A, 어가 나오고 여기도 a가 나오고 여기도 zoo가 나오고 이렇게 할 수, 이게 zebra 나오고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누자 이런 얘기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누자 그런 얘기. 두 번째 이게 segment 파일이라는 건 그렇게 나누자 그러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invert라는 거는 요놈 요놈끼리 모으고 요놈 요놈끼리 모으고 요놈은 요놈끼리 모으자 이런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안 봤던 단어들이 나와요. 그게 뭐예요? 안 배웠던 단어들이. Map과 reduce라는 게 나와요. 그죠? Map, map reduce라는 게 나와요. 자, 그럼 지금부터 map reduce가 뭔지 볼게요. 배워보, 배워봅시다. 이건 이해됐죠? 저 그림은. 별로 안 어렵죠? 자, 그럼 이제 map reduce에 대해서 자, functional language, functional language에서 functional language 배웠어요?
네.
뭐예요?
함수 단위로 실행시키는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오는
응. 뭐 배웠어요, 그래서?
파스텔, 클로저,
또, 또, 어디서 누구한테 배웠어요?
똑같았어요.
말고, <laughs> 학교에서 누가 가르쳤어요? 학교에서. 안 배웠어요? 어. 자, map이란 건 뭐냐면은, 자, function 단위로 연산할 수 있는 그런 language가 Lisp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건 아마 안 배웠을 거예요. 자, map이, map이 있어요. 그죠? map에 F가 있고, 여러분, 여러분들 리스트라는 거 배웠죠? 리스트. 리스트. 그게 뭐예요? 에이원, 에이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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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쓰는, 요렇게 쓰는, 저기, data structure가 이게 리스트죠. 그죠? 리스트를 이렇게 쓰죠. 그리고 리스트의 function들은 뭐, 제일 처음에 거를 골라라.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것도 있고, 여기 몇 가지 function들 가지고 이거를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뭐 하죠. 그죠? 자, 그거는 내가 여기서까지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러면 요게 뭐냐, 여기, 여기 F가 뭐냐면은 이게 map이에요, map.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거는 각각의, 각각의 리스트 안에 있는 각각의 element에 각각의 이렇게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게 결국 뭐예요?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 리스트에 대해서 어떤 function을 하는 게 아니라 이 function을 각각의 element 이렇게 하니까 이게 parallelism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예요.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MapReduce라는 건 뭐냐 하면은 index construction 알고리즘, 우리가 지금 봤던 인, index construction 알고리즘에서는 어, MapReduce의 하나의 방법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MapReduce라는 거는 이제 이 사람이 이천사 년도에 이제 만드는 건데, 어, 그러니까 별다른 코딩을 안 하고 distributional, distributional 어, computing을 할 수 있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어, 구글 indexing 시스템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페이지, phase가 있는데 여기 이것들은 MapReduce에서 implementation 된 것들이 많다. 근데 여러분들이 배운 것 중에서 Hadoop이라는 걸 배웠죠? 안 배웠어요? 증, 증거를 보여줄까? 이 코끼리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어? 이 코끼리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코끼리 본 적 있는 사람? 아니, 이거 인형도, 인형으로도 파는데.
그렇게 그리면 못 알아봐요.
이렇게 못 알아. 잘 그렸잖아. 아니, 우리 딸이 인형을 하나 사왔길래 얘야, 그, 그거, 코끼리 이름이 뭔지 아냐고 그러니까 모른대. 얘가 왜, 얘가 왜 이름 있냐고 막 웃더라고. 근데 Hadoop을 사왔더라고. 안 봤어? 봤잖아. 이거하고 또 안 같아?
똑같네요.
똑같지? 그럼 Hadoop이 뭐해? Hadoop is open source 알았어요? Hadoop은 MapReduce의 open source implementation 한 거예요. Hadoop 밑에 가지고 있는 Hadoop이 쓰는 Hadoop이 쓰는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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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pen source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R도 있고 또 무슨 뭐 해, 하, 하, HASP? 아니다. 그 말고 이렇게 코끼리 조련사라는 뜻의 이름도 있는데 꼭 찾아볼까? 이게 하, Hadoop이라고 하지 말고 Hadoop 시리즈를 해보자. 그거 잊어버렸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파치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이게 Hadoop 밑에 파일 시스템이 있어요. 그걸 Hadoop 파일 시스템이라고 해요. 에이치에스디에프라고 해요. 파일 하, 하, Hadoop 파일 시스템을 써요, 보통은. 그래서 에이치디에프에스는 open source 파일 시스템을 Hadoop에 쓸 수 있도록 implementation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 이거를 쓰면은 여러분들이 그 parallelism에 대해 가지고 새로운 어떤 프로그래밍을 안 해도 돼요. 예, 예전에 parallel, parallel C도 나왔고, 그 다음에 parallel 뭐 Fortran 이런 거 나왔는데 다 실패했어요. 왜냐하면은 프로그래머가 일을 parallel하게 나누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다 실패했어요. 다 실패하고 지금은 이게 프로그램 밑에서 코드를 dis, Distribution 파트를 코딩을 안 해도 돼요. 코딩을 안 해도 바로 올라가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distributed computing은 전 세계적인 추세고, 예를 들어 트위터나 또 이베이나 또 뭐예요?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도 전부 다 에스엔에스에서도 이런 저기 distributed computing을 써야 되는데 거기에 쓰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많아요. 물론 아마존이나 이런 거는 자기네들 가지고 있지만. 자, 그래서 인덱스, 이게서 MapReduce의 그거를 인덱스 어, construction에 이제 맞춰 보면은 어떠냐 하면은 어, index construction은 just one page, one phase고 두 번째는 term position, term partition index를 document partition index로 바꾸는 게 두 번째잖아요. 그죠? 그래서 term partition은 한 machine이 한 machine이 어떤 term을 만, 맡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A machine은 그냥 A, A를 맡는 거야. B machine은 B를 맡고 C machine C를 맡고 이게 이게 term partition예요. Document partition은 one machine이 이제 document의 일부를 맡는 거예요. 알겠어요? Document 일부를 맡는 게 좀 이렇게 공정하게 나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term partition보다 그래서 결국은 거의 대부분이 document partition을 써요. 쓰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웹 인덱스에서는 어, document partition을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load balancing하고 이런 문제들이 훨씬 쉽기 때문이에요. 카운트만 하면 되니까. 근데 A는 A가 어떨 때 많을 때가 있고 적을 때가 또 있고 이렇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term partition보다는 어, document partition을 많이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보면은 MapReduce의 그, 그게 어떤 식으로 어, 입력이 되고 출력이 되는가 알 수가 있어요. 자, map, map의, map의 input은 뭐예요? Map. 지금 map을, map을 하고 있는데, map. Map의 input으로 들어가는 거는 뭐냐 하면은 콜렉션이에요. 그죠? 콜렉션이고, 나오는 거는 뭐예요? 나오는 거는 리스트에다가 value예요. 그쵸? 키의 value예요. 그죠?
키의 value에 잘못 썼네. 리스트인데 키의 value예요. 자, 이 콜렉션을 이렇게 바꾸는 건 이게 뭐예요? 이게 인덱스예요, 그죠? 인덱스. Indexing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게, 이거, 이걸 뭐예요? 그냥 리스트, 키의, 키의 value 리스트가 뭐예요? 그냥. 아까 얘기한 대로 A, A, 일, 뭐, A, B, D, E, C, 이, 뭐 이런 거예요. 뭐, 그 다음에 삼, 삼, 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Indexing 할 때. 이게, 이게 map이에요. 그 다음에 reduce는 뭐예요? Reduce는 reduce는 K하고 key하고 value의 리스트를 아웃풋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A가 있다면 A가 얘도 리스트죠, 그죠? A가 일 번에도 나오고 오 번에도 나오고 육 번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the는 사 번에도 나오고 삼 번에도 나오고 육 번에도 나오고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케이엔유는 케이엔유는 뭐 십 번에 나오고 십오 번에 나오고 이십 번에도 나오고 이런 거예요. 자, 아웃풋은 어떻게 해요? 자, 아웃풋은 A에다 A, A에서 나오는데 A가 나오는데 이거는 어 document document 일, 일에는 뭐 두 번 나오고 이, 이에는 세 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The는 마찬가지로 사에는 세 번 나오고 삼에 삼에는 뭐 삼 하면 되겠죠. 오는 두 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저기 인덱스를 인덱스의 마지막을 보여주는 거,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어 map, 그러니까 map reduce에 적용을 하면 이렇게 돼요. 근데 어 여러분들 해보면은 그렇게 안 쉬워요. 자, 이거를 해보면 term하고 term 아이디가 term하고 term 아이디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오죠, 그죠? Reduce는 이제 post list가 쭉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뒤에 보면 얘가 있어요. 얘가 되게 간단하죠, 그죠? 간단한데 이 간단한 예를 하지 말고 십 분 안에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안, 가, 안 간단한 예를 하려니까 십 분 안에 못 하겠는데?
아홉 시
어.
아니 근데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문제 뭐냐면은 내가 하는 얘기를 알아듣겠냐 못 알아듣겠냐 나한테 관심이 있어. 나 혼자 막 떠들, 떠들고 계속 지우고 앉았는 건지 뭘, 하, 뭘 하고 있는지 알아듣냐 그 말이야. 무슨 말 하는지 정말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하면 손 들어봐. 솔직히 백 퍼센트 알아듣겠다. 오십 퍼센트 알아듣겠다. Binary searching 해야 되겠다. 오십 퍼센트 알아듣겠다 보다 적은 사람. 오십 퍼센트보다 많이 알아듣겠다. 손 안 든 사람은 뭐야? 유령들이야? 손 제발 좀 들어. 오십 퍼센트 그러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알아듣겠다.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알아듣겠다. 손 안 든 사람 뭔데? 다음에는 손 안 든 사람 질문할 거야 내가.
교수님, 중간고사 언제 치나요?
왜? 중국어서 기간 동안.
너무
중간고사 언제 찍고?
목요일. 목요일.
어?
목요일이요.
목요일날 칠까?
네.
며칠이지? 이십일 일?
네.
그러면 그전, 그 전에 수요일 날은 보강해야 되는데. 선거날 보강할까? 그럼 시험 치고 나서 보강할래?
네.
목요일날 치자. 그럼 목요일날. 이, 이 시간이 여기서.
네.
다다음
다다음 주. 이십 며칠이야? 이십일 일? 사월 이십일 일? 사월 이십일 일. 몇 시지? 열세 시. 열세 시 반. 여기, 치- 여기 친다. 그리고 오십 점 미만 다 쫓, 쫓아낸다. 알았어? 자, 그럼 여러분 서, 워- 소원대로 이거 멜비두스의 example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수업 마칠게요.